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실리콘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의 실리콘투 정말 오랜만에 연속 상한가 도약을 하고 있고요. 주가, 거래량, 오브이비 차트까지 이 삼박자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져주면서 여러분께 장기 상승 신호를 터뜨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전부터 꾸준하게 이제 칠천 원대, 팔천 원대에서 바닥 다지고 만 원대 뚫기 시작하면서 계단식 상승 이어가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생각보다 빨리 주가가 좀 튀어오르고 있죠. 로또 맞았다 생각하시고 붙잡아 가세요. 실리콘투 지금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소재들, 실리콘투 지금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호재들, 캐시 카우, 상승 모멘텀 제가 한번 팩트체크 한번 싹 해드릴 거고요. 세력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과 당장 다음 주 목표가는 어떤지 총정리 브리핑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실리콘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영양가 없는 정보 말고 여러분만 알 수 있는 진또배기 매매 전략, 특히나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알아요. 문자로 편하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제 뭔가 고민사항들, 궁금증들이 있어서 수많은 또 브리핑 영상 중에 제 영상 찾아오셨을 거잖아. 남부럽지 않은 정보를 확실하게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오늘 준비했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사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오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오월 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십만 원만 넣어놓고 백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넣어놓고 일억 원, 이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오월에서 유월 요 사이에 최소 다섯 배 상승 시나리오, 오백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에이아이 반도체, 뭐 리튬, 이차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칠백 퍼센트 올라줬고요. 알에프셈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천오백 퍼센트, 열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팔백 원대, 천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어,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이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실리콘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뉴스 기사 헤드라인부터도 골 때립니다. 듣도 보도 못한 성장률. 요즘 같은 불경기에 모든 기업들이 현금이 없어도 허덕이고 장사 안 돼서 허덕이고 사업 다 망하고 기업 주가 무너지고 투자 가치 무너지고 이 경제가 무너지면서 불경기 악순환이 엄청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 우리의 실리콘투 올해 일 분기 가파른 실적 개선세를 보이면서 큰 폭의 성장률을 이어갈 거라고 증권가에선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인디뷰티 브랜드들의 미국 수출이 지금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가 어마어마해요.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매매 전략을 통해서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출 상승률 이상으로 마진 개선이 높았던 제품 매입 단가 협의 시 브랜드 대상으로 실리콘투가 협상 우위를 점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한국의 인디뷰티 브랜드들의 미국 수출이 증가하는 가운데 미국 유통 인프라를 가진 실리콘투가 최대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소비재 기업 가운데 보기 드문 성장률로 이 분기 이후 실적 눈높이도 꾸준히 높아질 거예요. 사실 지금 현재 실리콘투 작년과 대비했을 때 같은 기간 영업이익이 무려 삼백 퍼센트가 늘었어요. 여러분, 요즘 같은 불경기에 일 년 만에 영업이익이 세 배가 는다? 이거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당연히 올해 내년까지 추정 순이익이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valuation 매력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실리콘투 지금 터지고 있는 상승 모멘텀은 시작일 뿐입니다. 물론 중간에 한번 분할 매매를 해야 하는 타점은 올 거예요. 아무래도 그 전에 좀 오랫동안 보합 구간에 고여있던 악성 매물이 있다 보니까 중간에 분할 매매를 해야 하는 타점은 올 텐데, 그 전에 우리 주주님들 일 차 목표가 확인하시는 게 먼저입니다. 제가 주말 동안에 당장 다음 주 주가 먼저 똑부러지게 대비하실 수 있도록 매매 전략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요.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시시각각 변동하는 주식장 속에서 여러분이 차트 이슈, 매매 전략 놓치지 않고 잡아가실 수 있게 장중 실시간 정보 빠릿빠릿하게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 매도, 홀딩 이 세 가지 중에 손해 없는 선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여러분이 주식에서도 분명히 힘드실 거예요. 주식장도 경제가 무너지면서 많이 얼어붙었고요. 소액주주, 개미님들뿐만 아니라 큰손 세력들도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보기 쉬운 악순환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모두가 다 벼랑 끝에 내몰려 있는 상황일수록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만큼은 남들보다 마음고생 덜하고 남들보다 더 편하게 자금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모두가 다 행복할 때 이제 도움 주는 것보다 이렇게 모두가 다 힘들고 지칠 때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주식 친구가 바로 제 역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실리콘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